세상엔 진짜 이상한 동물들이 많죠. 목 긴 놈, 코 긴 놈, 혀 긴 놈, 방구가 무기인 놈, 배에 주머니가 있는 놈, 공기로 숨쉬면서 물에 사는 놈, 샌데 못 나는 놈, 말하는 감자 등등. 근데 여기 위에 애들이랑은 진짜 차원이 다르게 진짜 무슨 외계에서 온 건 아닌지 의심이 들 정도로 엄청난 초능력을 가진 생물들이 있습니다. 아니, 물고기는 보통 물에서 살잖아요. 아니, 보통이 아니라 당연히 물에서 살잖아요. 근데 여기 물 밖에서도 사는 물고기가 있습니다. 바로 아프리카 폐어인데요. 이 녀석이 사는 지역은 비가 오는 계절엔 물이 넘치지만 건기만 되면 강바닥이 완전히 말라버리는 곳입니다. 보통 물고기라면 절대 버티지 못할 환경이죠. 그래서 폐어는 물이 사라지면 아가미가 아니라 폐로 숨을 쉬며 버티는 아주 독특한 능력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폐어예요. 이름 그대로 폐를 가진 물고기죠. 와, 신기한데? 건기가 시작되면 폐어는 흙 속에 굴을 파고 들어가 몸에서 점액을 분비해 진흙과 섞어 단단한 보호막 역할을 해주는 고치를 만듭니다. 그리고 딱 하나의 호흡 구멍만 남기고 몸 전체를 완전히 봉인해버리죠. 이 모습을 처음 발견했던 연구자들은 큰 충격을 받았었죠. 이 상태에서 폐어는 심장박동과 산소 소비량을 거의 정지 수준까지 낮춰버려 최대 4년까지 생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첫 비가 내려 보호막이 녹기 시작하면 산소 농도가 높아지고 몸에 자극이 전해지면서 멈춰있던 대사가 다시 켜집니다. 여기서 더 신기한 거, 이 폐어가 약 4억 년 전 데본기부터 존재하던 고대 생명체라는 겁니다. 살아있는 화석 그 자체죠. 생명체들이 물속의 물고기에서 땅으로 올라가는 양서류로 진화하던 바로 그 중간 단계에 해당하죠. 그야말로 역사 그 자체인 생명체입니다. 이런 애들은 진화가 덜 됐다고 하는 건가요? 뇌와 심장, 눈과 턱, 심지어 척수신경이 잘려도 다시 재생하는 거의 무슨 피콜로나 체인소맨 같은 초재생 능력을 가진 동물이 있습니다. 바로 아홀로틀이라는 도롱뇽이죠. 아홀로틀은 재생의학과 노화 연구에서 정말 중요한 모델로 쓰일 만큼 과학계에서 특별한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얘네는 상처가 나도 절대 흉터가 생기지 않기 때문이죠. 보통 인간이나 다른 동물은 상처가 생기면 아무런 기능도 없는 그냥 섬유질이 그 자리를 메꾸는데 조직들이 불규칙하게 배열되면서 표시가 나죠. 그걸 흉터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아홀로틀은 완전히 다릅니다. 상처가 생기면 해당 부위가 먼저 빠르게 퇴화하고 그곳의 세포들은 거의 줄기세포 수준의 초기 상태로 되돌아갑니다. 그렇게 세포들은 다시 원래 있던 조직, 뼈, 근육, 신경, 혈관으로 분화해 새로 만들어냅니다. 마치 처음 아기가 생성되는 과정처럼요. 심지어 잘린 척수신경까지 정확하게 연결되기 때문에 재생된 팔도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메커니즘을 인간에게 적용할 수 있다면 척수마비나 절단사고 같은 치명적 손상도 미래에는 치료 가능해질 거라는 희망이 생긴다는 거죠. 보통 작은 동물들은 포식자를 피하려고 낮에는 숨어 자고 밤에 움직이죠. 하지만 사하라 사막에선 상황이 완전 반대입니다. 포식자들이 낮에는 더위에 지쳐서 거의 쓰러져 있기 때문에 사하라 사막에 사는 은개미들은 오히려 그 뜨거운 낮에 바깥으로 나오죠. 사막 땅 표면의 온도는 70도가 넘습니다. 70도가 어느 정도냐면 뜨거운 커피 한 잔이 딱 70도입니다. 사람은 맨발로 단 1, 2초도 못 버티는 수준이죠. 근데 이 개미들은 버팁니다. 이 개미들의 체온 한계는 53.6도. 대부분의 곤충이 45도만 넘어도 단백질이 망가져서 위험한데 이 녀석들은 지상동물 중에서도 거의 최고 수준으로 더위를 버티죠. 게다가 다리도 다른 개미보다 2배나 길어요. 아시죠? 그 키가 작으면 여름에 더 덥다는 사실. 그래서 제가 맨날 덥나봐요.
실제로 이 개미들은 다른 개미보다 약 1mm 높은 곳을 걸어다녀서 들이마시는 공기 온도가 10도 이하로 더 시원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개미들의 가장 큰 비밀은 바로 은빛 갑옷. 얘네는 털이 삼각기둥 모양으로 나요. 그래서 이 털들이 햇빛과 적외선을 반사하고 털 사이에 생기는 공기층이 단열 효과를 내주죠. 이런 방식으로 태양 복사열의 75% 이상을 반사하며 하루에 딱 4분만 외출해 죽은 곤충의 사체를 회수하거나 먹이를 구하며 생존합니다. 버틸 수 있다고 해서 뭐 계속 하루 종일 버티는 건 아니고 얘네도 딱 4분 정도만 돌아다니죠. 아니 근데 그 짧은 시간에 뭘 할 수 있다고. 얘네들은 1초에 몸 길이의 108배나 되는 거리를 달릴 수 있는데요. 인간으로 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30분 안에 간단하게 러닝으로 갈 수 있는 속도입니다. 지구에서 가장 지옥 같은 환경에서도 그대로 적응해 살아남는 생물이 있습니다. 바로 태평양 심해 2500m 아래 빛 한 줄기 닿지 않는 해저 열수구 근처죠. 이곳은 우리가 아는 그냥 바닷물이 아니라 거의 끓는 바다에 가깝습니다. 온도는 섭씨 400도, 압력은 지상보다 250배, 공기도 없고 산소도 거의 없습니다. 사람이 갑자기 이런 장소에 놓이게 되면 온몸이 찌그러지면서 녹아버리게 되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지옥 같은 곳에서 살아가는 생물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폼페이웜. 폼페이웜의 몸은 상당히 이상합니다. 한쪽은 차갑고 다른 한쪽은 뜨겁죠. 등 쪽 온도는 약 80도, 머리 쪽은 20도 정도로 말 그대로 반은 익고 반은 식혀진 상태로 살아가는 셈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폼페이웜의 등에는 털처럼 보이는 회색 솜털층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털이 아니라 세균 군집층이죠. 이 세균들은 뜨거운 열수 속에 있는 황화수소를 에너지로 바꾸며 살아가는데요. 이 황화수소는 사실 사람이 마시면 바로 쓰러져 버릴 정도로 진짜 독한 가스인데 얘네들은 그걸 에너지로 삼는 겁니다. 식물이 햇볕을 쬐고 광합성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죠. 그 과정에서 세균들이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즉 세균이 폼페이웜을 감싸 천연 냉각장치처럼 작동하는 거죠. 이 폼페이웜의 능력은 실제로 나사가 타행성의 생명체 가능성을 연구할 때 참고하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태양계에 있는 다른 행성들에도 이런 열수구와 비슷한 환경들이 많기 때문이죠. 사막에서 살아남는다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아시나요? 항상 수분이 부족한 상태에서 낮에는 50도까지 오르고 밤에는 0도 이하까지 내려가는 환경 속에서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일반적인 생명체에겐 매일이 지옥이죠. 그런데 우리에게 친숙한 낙타는 인류가 길들인 모든 가축 중 사막 종결 가축으로 평가됩니다. 보통 생명체들은 체온이 몇 도만 올라가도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땀을 흘려 열을 빠르게 밖으로 내보내는 게 생존의 기본이죠. 하지만 낙타는 다릅니다. 낙타는 고온에서도 단백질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만들어진 열충격 단백질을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어서 땀도 거의 흘리지 않고 오히려 열을 몸 안에 모아두죠. 그리고 그 열로 밤의 혹한을 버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점은 보통 콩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면서 필요한 물은 다시 몸으로 돌려보냅니다. 딱 한 번 정수해주는 기능이죠. 근데 낙타의 콩팥은 이 정수 기능을 오지게 많이 쓸 수 있습니다. 몸 안에 있는 수분을 결코 허투루 쓰지 않죠. 그래서 낙타들의 오줌은 액체라기보단 무슨 시럽처럼 진하고 끈적합니다. 물이 거의 안 섞여 있으니까요. 똥도 예외는 아니죠. 낙타의 대장은 배설물이 나오기 직전까지 수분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재흡수합니다. 그래서 배설물은 거의 완전 그냥 흙덩어리, 바짝 마른 건초덩어리처럼 나오죠. 그래서 사람들이 낙타똥을 연료로 사용한다는 말도 과장이 아닙니다. 정말로 불이 잘 붙을 정도로 완벽히 건조되어 있기 때문이죠. 북미나무 개구리는 아주 추운 장소인 북극권 근처에서도 살아남는 거의 유일한 개구리입니다. 이 극한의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이놈들이 선택한 전략은 놀라지 마세요. 바로 부활이죠. 생명체가 얼어 죽는 가장 큰 이유는 세포 속에 생긴 얼음 결정이 세포막을 찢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개구리는 날씨가 차가워지기 시작하면 간에서 엄청난 양의 포도당을 만들어 피와 세포 곳곳에 퍼뜨리고 이 포도당은 마치 냉동 방지제처럼 세포가 얼어붙는 걸 보호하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준비를 마친 이 개구리는 그대로 잠에 들어버리죠. 아니, 추운 데서 자면 입 돌아가는데? 네, 입 돌아가 버립니다. 그냥 죽어버리죠. 정확하게 말하자면 심장을 의도적으로 완전히 멈춰버립니다. 이렇게 심장이 멈춘 채로 몇 주에서 몇 달까지도 버틸 수 있죠. 이 시기엔 개구리의 몸의 60% 가까이가 실제로 얼음이 되어버립니다. 겉으로 보면 그냥 죽은 것처럼 보여서 연구자들도 처음엔 착각했다고 하죠. 그러다 봄이 오면 서서히 얼음이 녹기 시작하면서 포도당이 다시 혈액 속으로 스며들고 멈춰있던 심장이 다시 쿵 하고 뛰기 시작합니다. 말 그대로 진짜 부활하는 순간이죠. 이 개구리의 부활부활 열매 능력은 실제로 인간의 장기 이식 보존 기술 연구에도 참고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기술을 인간이 그대로 구현할 수 있다면 장기를 훨씬 오래 보관하거나 응급 상황에서 체온을 급격히 낮춰 생명을 구하는 의료 기술도 가능하다고 하죠. 아니 근데 장기 보존 그런 거 말고 그냥 부활을 구현시킬 순 없나? 우주에 던져놔도 살아남을 수 있는 동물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주에선 물이 액체 상태로 유지될 수 없습니다. 우주의 압력이 너무 낮아서 물은 순식간에 증발해버리거나 얼어붙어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 사람이 우주버거씨 우주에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몸 안에 물들이 팔팔 끓어서 부풀어 오르고 피부랑 내장이 다 찢어져 버리죠. 그런데 이런 무시무시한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생명체가 있습니다. 바로 물곰. 뚱뚱해가지고 아주 귀엽게 생긴 녀석이죠. 이 녀석은 압력이 0에 가까운 진공 상태에서도 버틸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러냐고요? 이놈에겐 아주 특이한 능력이 있거든요. 자기 몸속의 수분을 거의 다 없애버려서 세포 안을 딱딱하게 굳혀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진공 상태에서도 구조가 무너지지 않게 되죠. 사람이라면 이 저압 속에서 몸속에 있는 모든 액체가 끓어버리지만 물곰은 애초에 끓을 물이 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물곰은 공기도 없고 바짝바짝 마른 이 진공 상태에서 모든 대사를 멈추고 완전한 정지 상태, 즉 휴면 상태로 들어갑니다. 숨쉬지 않아도 되고 밥도 안 먹어도 되고 1도 움직이지 않은 채 수년 동안 버틸 수 있다는 거죠. 심지어 영하 200도의 극한 추위에서도 죽지 않습니다. 보통 생명체가 얼어서 죽는 이유는 세포 안에서 얼음이 자라면 세포막을 찢기 때문인데 말씀드렸다시피 물곰은 몸속에 물을 없애버릴 수 있어서 얼어 죽을 수가 없는 거죠. 좀 춥겠지만요. 극도로 뜨거운 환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속에서 열안정 단백질이라는 걸 만들어내 세포를 지켜주는 방패 역할을 하죠. 아니 근데 이게 이론만 그렇고 우주에서 살아남는지 죽는지는 실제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거기서 어떻게 살아? 그래서 유럽 우주국은 실제로 이 물곰들을 우주에다 샥 뿌려버렸습니다. 물곰을 지구 궤도 위 진공 상태의 우주 공간에 10일 동안 노출시켰고 결과는 아주 놀라웠죠. 10일 뒤 지구로 돌아온 물곰들에게 물을 조금 주자 다시 깨어난 겁니다. 심지어 10일 동안 풀지 못한 욕정을 푸느라 일부는 번식까지 해버리죠. 지금까지 지구의 모든 다세포 생물 중 이런 환경을 견딘 건 물곰이 유일합니다. 작지만 지구에서 가장 강한 생존왕이죠. 해저 2000m 아래 빛이 1도 안 닿는 곳, 우주보다도 더 어두운 세계에서 믿기 힘든 방식으로 살아가는 생명체가 있습니다. 바로 아귀죠. 아귀는 여러 영화나 다큐에서 자주 등장해서 꽤 유명한데요. 어이, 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아니, 아, 그거 말고요. 니모를 찾아서 같은 데에서 나오는 이놈이요. 아귀는 이 어두운 곳에서 살면서 먹이를 찾기 힘들기 때문에 스스로 빛을 만들어 사냥하는 방식이 아주 유명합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는 별로 신기하지 않죠. 아귀의 진짜 미친 점은 바로 번식 방법입니다. 이 심해는 넓고 어두워서 짝을 만날 가능성이 평생 한 번 있을까 말까 합니다. 마치 저와 여러분처럼요. 그래서 한 번 만나면 절대 다시 떨어지지 않도록 영구적으로 서로 합체해버립니다. 특이하게도 수컷 아귀들이 암컷보다 거의 새끼 수준으로 진짜 조그만데요. 수컷은 암컷을 만나자마자 배때기를 앙 물어버리고 절대 놓지 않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서로의 혈관이 연결되고 수컷의 몸은 암컷에게 흡수되듯 서서히 사라져버리죠. 고추만 남기고요. 아니, 뭐 고추라고 하긴 뭐하고 생식기만 남기고 사라져버리고 암컷의 일부가 됩니다. 죽은 게 아니라 암컷의 영양분까지 똑바로 공급받으면서 말 그대로 기생해서 사는 거죠. 마치 기생수처럼요. 이렇게 해서 암컷은 필요한 순간 언제든지 체내에 붙어있는 수컷에게서 정자를 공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종을 이어나가면서 살죠. 이야, 이거 진짜 상상을 초월하네. 아예 죽지 않는 동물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해파리 중에 불멸 해파리라고 있는데 이놈은 니값을 아주 제대로 하죠. 죽지 않습니다. 이 해파리는 늙으면 자기 몸의 시간을 거꾸로 돌려버립니다. 마치 영화의 벤자민처럼 성체가 된 뒤에도 다시 어린 시절 단계로 돌아가 버립니다. 아니, 벤자민이랑은 좀 다르지. 걔는 그냥 거꾸로 늙어가는 거지만 이 해파리는 계속해서 무한으로 젊어질 수 있는 거죠. 다쳤을 때도 그렇게 해서 다시 회복해버려요. 보통 한 세포는 일생 동안 단 하나의 역할만 가지고 살아가지만 불멸 해파리의 세포는 다릅니다. 어떠한 세포들이 필요하면 신경세포가 되기도 하고 때론 근육세포가 되기도 하죠. 이렇게 세포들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어 이론적으로는 무한히 살 수 있는 생명체입니다. 실제로 이 해파리의 능력이 인간의 노화 연구의 힌트가 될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죠. 하지만 자연에서는 포식자들 때문에 실제로 영원히 살아남은 개체는 아직 발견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아이, 혹시 몰라? 어디 진짜 깊숙한 데 짱 박혀서 계속 영원히 살고 있을 수도.